안녕하세요. OREO 부동산 중개법인 대표 박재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물건은요, 역세권 3분 거리에 있는 물건입니다. 자, 물건 정보부터 알려드릴게요. 소재지 경기도 양평군 양서면 국수리, 토지 면적 145평, 도로 면적 15평, 전체 160평입니다. 건물 면적 39평, 보전관리지역 일반 목구조로 되어 있고요. 정남향입니다. 지열 보일러를 사용하고 있고 상수도가 들어와 있습니다. 주차는 한 대 가능합니다. 준공일은 2021년 1월 14일, 가격은 5억 4천입니다. 자, 지금 제가 여기 데크 위에 올라와 있는데요. 외부 모습 보이시죠? 하얀 벽돌이에요. 하얀 벽돌에 스페인 기와를 올렸습니다. 굉장히 이국적입니다. 지금 일단 여기 정원을 한번 둘러볼 건데요. 내려오니까 바로 보이는 게 바로 수도입니다. 또 여기서 김장도 하기도 해요. 그래서 밖에 이렇게 물도 주기도 하고 하기 때문에 밖에 이렇게 이런 수도 시설이 있으면 굉장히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보시면 지금 다른 집에는 옆집과의 경계를 펜스를 보통 써요. 근데 여기 같은 경우는 목재 펜스를 썼어요. 그래서 굉장히 아늑한 느낌이 듭니다. 이 집에 들어오면 이게 좀 이 부분이 좀 다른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전체적으로 소나무가 조경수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도 지금 센스 있게 또 이런 걸 두셨네요. 보시면 중간중간에 이런 통들이 있어요. 이게 뭐냐면 쓰레받기라든지 밖에 정원용품 간단한 것들을 넣어 놓으라고 이렇게 준비를 해 놓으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한 바퀴 쭉 둘러서 오면은 <laughs> 이거 보이세요? 이렇게 앉으라고 <laughs> 이렇게 의자를 또 만들어 놓으셨네요. 자, 이렇게 해서 한 바퀴를 돌고 가면 이 집에 뒤쪽에 창고가 있어요. 그쪽으로 지금 제가 한번 가볼게요. 자, 가다 보니까 여기 앞에 데크 앞에 지금 화단 보이죠? 화단을 여기 꽃을 심을 수 있게끔 해 놓으셨고, 넓은 삼각형 구조의 정원을 들어오면 여기엔 정말 텃밭이 따로 5평 정도 되는 곳을 따로 두었어요. 보이시죠?
지금 이렇게 잔디와 텃밭의 경계를 이렇게 두셨는데 이 공간이 5평 정도 되고요. 여기를 들어오면 여기가 바로 창고입니다. 자, 창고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이 공간은 창고예요. 창고인데 여기는 창고에는 지금 불을 안 달아 놓으셨네요. 등을. 창고지만 밖에 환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창문을 또 별도로 두셨습니다. 자, 이제 내부로 들어왔는데요. 들어오자마자 바닥에 보시면 그레이 톤으로 타일이 되어 있고요. 한쪽 면이 신발장이 채워져 있습니다. 근데 이 밑에 보면 이 공간이 있죠. 지금 이 안에 공간이 이렇게 신발을 벗었을 때 쏙 넣을 수 있도록 이렇게 공간을 두셨어요. 자, 그리고 집 안에 들어오면 들어와서 오른쪽엔 방이 있고 왼쪽엔 거실과 부엌이 있습니다. 먼저 오른쪽으로 가볼게요. 오, 여기 지금 바로 첫 번째 1층의 첫 번째 방인 것 같은데요. 창이 보이면 지금 이 집은 유리 자체가 3중으로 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굉장히 단열에 신경을 썼다라는 거죠. 지금 보면 여기는 정남향이다 보니까 햇빛이 충분하게 들어옵니다. 지금 시간이 저희가 한 2시 넘었거든요. 굉장히 따뜻해요. 지금 여기는 보일러를 돌리고 있지 않아요. 물만 조금 틀어놓고 있는 상황인데도 굉장히 따뜻합니다. 들어왔는데 오,
여기서 잠깐 영상 속 조명이 고르지 못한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보이세요? 보통 이렇게 네모나게 여기를 짜놓는데 나름대로 이렇게 이쁘게 모양을 내셨어요. 이렇게 딱 들어가면 수납장인데 붙박이장을 보통은 이 전면만 해놓잖아요. 근데 여기 이쪽 옆에도 이렇게 다 해놓으셨어요. 한자가 들어가게끔. 그래서 기역자로 충분히 다 꽉 채워 놓으셨어요. 화이트로 해서. 여기서 화장실을 들어가는데 지금 들어오니까 그레이 톤으로 되어 있어요. 근데 굉장히 특이한 건 타일이 4종류로 사용이 되어 있는데 다 다른 타일로 스타일이 달라요. 되게 특이한데 한 번도 보여드린 적이 없는 타일입니다. 되게 이국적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 구조가 들어오면 바로 그냥 변기나 세면기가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벽을 둠으로 인해서 공간을 분리를 하는 역할을 둔 것 같아요. 그래서 변기와 샤워부스가 있는 공간을 이렇게 분리를 해 두셨습니다. 그럼 나가서 이 공간이 지금 방과 안방인 거죠. 안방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거실로 한번 가볼게요. 오, 거실이 지금 들어오니까 은은한 향이 나요. 그 향을 보니까 천정 보세요. 헉, 천정이 편백나무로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천정 고가 높죠. 지금 한번 볼게요. 우리가 그 전에 이걸 산 게 있으니까 높이 길이를 재는 거를.
4.4m네요. 오, 굉장히 높아서 이 공간이 굉장히 뻥 뚫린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이런 쪽 보시면은 지금 창 같은 경우도 크게 내서 지금 2시, 오후 2시예요. 2시인데 전반적으로 햇빛이 들어오는 게 보일 거고, 위에 보이시면은 창을 이 거실 창만 낸 게 아니라 위에 픽스 창으로 고정이 되어서 밖에를 하늘을 볼 수 있게끔 해놓고 그 위에까지도 해놓으셨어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제가 서 있는 공간에서 바라보면은 햇빛이 세 군데서 새어 들어오는 게 보입니다. 굉장히 따뜻하겠죠? 그리고 지금 여기를 보면은 하웨어라 그래서 미국 브랜드예요. 미국 브랜드의 창호를 쓰고 있고 3중 유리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따뜻함을 강조한 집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아트 월 보면은 보통은 이렇게 하나 정도만 쓰잖아요, 아트 월을. 근데 천정이 편백나무다 보니까 테두리를 같이 편백나무로 이렇게 마무리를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굉장히 따뜻한 느낌이 듭니다. 자, 여기서 주방으로 갈 건데요. 가기 전에 보니까 이 공간을 장식장을 꾸며 놓으셨어요. 보통은 그냥 벽으로 해놓잖아요. 근데 이런 걸까지 신경을 하나 다 쓰신 것 같아요. 자, 여기서 오른쪽으로 가면 주방 공간입니다. 주방 공간인데 거실과 주방 공간을 이렇게 딱 분리를 해놓는 곳이 거의 없어요. 붙어 있는데 여기는 딱 분리를 해놓죠. 그리고 여기가 아마 식탁이 들어가는 자리가 될 거고, 여기서 밖에 데크로 나갈 수 있게끔 바로 연결을 해 놓으셨습니다. 턱이 없어요. 턱이 없어서 바로 나가서 바베큐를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어요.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도 지금 픽스창, 제가 말하는 픽스창이라는 건 열리지 않는 창인 거예요. 픽스창으로 밖에를 볼 수 있도록 풍경이 지금 보이죠? 이런 픽스창을 잘 활용을 하면 두 가지 효과가 있어요. 집 내부에서 답답함이 없는 것도 있지만 햇빛의 양도 들어올 수 있다는 거. 자, 그럼 주방 공간을 한번 볼게요. 이곳은 전체적으로 화이트 한샘으로 되어 있고요. 인덕션으로 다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상부장, 하부장 다 화이트로 되어 있고, 여기 같은 경우도 키 큰 창을 또 하나 더 두셨어요. 그래서 여기도 지금 창호가 있어서 환기를 할 수 있도록 밖에 볼 수 있도록 되어 있고, 여기 지금 냉장고가 들어갈 자리겠죠? 그리고 여기 보면은 여닫이에요. 이렇게 열면 탁하 걸린 아이들 손 안 다치도록 해놓은 거고, 여기 지금 세탁실인데, 세탁실도 지금 수도를 위에도 놔두고 밑에도 놔뒀어요. 밑에 이제 손빨래 할 수 있는 부분을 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또한 환기 때문에 이렇게 창을 두셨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지금 턱이 약간 이렇게 약간 턱이 있어요. 이 턱을 둔 이유는 여기서 혹시라도 물빨래를 하면 물 때문에 이렇게 턱을 약간 두신 것 같아요. 그래서 건조기, 세탁기 충분히 다 들어올 수 있고 김치 냉장고까지 들어올 수 있는 공간입니다. 자, 거실을 지나서 2층을 올라가기 전인데 오, 여기 화장실이 있어요. 그러니까 손님을 위한 화장실인 것 같아요. 자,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약간 밝은 아이보리로 해놓으셨고 상부장 되어 있고 지금 변기는 세면기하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근데 여기 앞에 보니까 작은 수납공간 이거 보이세요? 어머, 귀여워라. 엄청 귀엽다. <laughs> 이렇게 딱 문을 열면 안쪽으로 들어가는데, 아, 계단을 모양을 그대로 안쪽 공간을 활용한 거예요. 그래서 디귿자 들어오면 디귿자 모양으로 이 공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휴지나 여러 가지 청소기라든지 놔둘 수 있는 공간이 되네요. 근데 이 문을 달아놓은 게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보통 그냥 뻥 뚫어져 있는데, 자, 2층을 올라오고 있다 보니까 이렇게 벽 한쪽을 밖에 볼 수 있도록 긴 창을 두셨습니다. 이거는 열리는 창이에요. 아래 위로 열리는 창이 올라갔더니 이렇게 벽에 이렇게 <laughs> 너무 조그마한 공간들을 뻥뻥 뚫어 놓으셨어요. 자, 이 집은 좀 잠깐 재밌는 공간들이 있죠. 여기 뭐 아기자기하게 소품을 넣으면 될 것 같아요. 자, 들어오니까 들어왔을 때도 왼쪽에 방 하나, 오른쪽에 방 하나 이렇게 되어 있어요. 먼저 첫 번째 방을 가보면요. 오, 이 방은 들어오자마자 보이는 게 또 귀여운 문이 있네요. <laughs> 이렇게 방에 귀여운 문이 두 개가 양쪽에 있어요. 이렇게 해서 제가 들어가 보니까 길게, 직사각형으로 길게, 오, 우리 과장님이 저를 이쪽에서 저 보여주시면 될 것 같아요. 왜 여기가 뚫려 있으니까. 보이시나요? <laughs> 이렇게 길게 이 공간이 있습니다. 아마 이 모양 때문에 이 공간을 활용할 수 있도록 해놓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 수납 위에 뭐 얹을 수 있도록 짜서 넣어 놓으셨어요. 창문 같은 경우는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작게 두 군데를 내놨네요. 아까 제가 170이라고 그랬잖아요. 170보다 조금 위쪽에 창문을 양쪽으로, 그러니까 여름에는 양쪽으로 열면은 맞바람 칠 것 같아요. 그래서 햇빛도 충분히 받고 이쪽도 충분히 받을 수 있도록 해놨습니다. 자, 방에서 나와서 보니까 작은 공간에 미니 거실이 있습니다. 저기 보면 미니 거실에도 창을 둬서 충분히 이 집 남향이라고 그랬잖아요. 남향의 역할을 할 수 있도록 햇빛이 충분히 들어옵니다. 바로 여기에 맞바람을 칠 수 있는 공간에 욕실이 있네요. 여기 또한 아이보리로 깔끔하게 해놓은 상태입니다. 지금 상부장 있고 거울 있으면서 세면기하고 변기를 둔 상태예요. 자, 여기서 들어가서 다른 쪽에 방이 하나 더 있는데 그 공간을 가보면 이 집은 이 방이 좀 핵심이라고 볼 수 있어요. 왜냐면 왼쪽에 보면 전체적으로 한 자, 두 자, 세 자, 세 자가 되는 충분한 수납장을 뒀고요. 붙박이장을. 그리고 오른쪽에 보면은 자, 문을 열고 나갔을 때 보이세요? 밖에 베란다가 나가는 공간인데 베란다에 지금 이렇게 아예 세팅을 해 놓으셨어요. 이거까지 같이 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앉아서 밖을 보면 지금 중앙선이 들어와 있는데 여기 국수역 3분 거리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지하철 중앙선이 가는 게 보이고 앞에 논이 보이고 굉장히 좋네요. 제가 지금 여기 앉아 있으면서 되게 시원하면서도 따뜻해요. 햇빛이 정남향이다 보니까 굉장히 따뜻합니다. 잘 보셨나요? 여기 같은 경우는 집이 비어 있기 때문에 제가 지금 바닥에 철퍼덕하고 앉았어요. 근데 왜 여기 앉았냐면 너무 따뜻해요. 햇빛이 들어오는 게 있으니까 너무 따뜻해서 여러분들도 제가 지금 여기 앉은 이유를 알게 되실 것 같아요. 자, 이 집의 포인트는 세 가지입니다. 국수역 3분 거리, 그리고 상수도가 들어와 있다는 거, 그리고 정남향이라는 겁니다. 세 가지의 요건을 가진 집 많지 않아요. 많이 알고 계시죠? 놓치지 마세요.